여기는 원주 흥업면에 위치한 17평 세컨하우스에 지금 나와봤는데요. 건축주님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원주에 단독주택을 짓게 된 건축주입니다.
지금 화면에는 안 잡혀있지만 남자 건축주분님도 같이 계시거든요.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방금 인사드린 건축주 남편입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회사 타이니홈을 어떻게 아시고 오셨는지.
견본주택을 보고 마음에 들고 예쁘더라고요.
네.
가격적인 부분이 제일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타이니홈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그 모델하우스에서는 어떤 부분이 고객님의 마음을 사로잡으셨나요?
모던하고 깔끔한 집을 원했는데 견본주택을 보고 제가 원하는 포인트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특히 저희 집에도 실장님이 추천해 주셔서 하신 저 싱크대 하단에 있는 나뭇결 모양의 저런 포인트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앞에 데크 같은 부분도 특이하면서 예뻐서 다른 집들은 이런 거를 못 봤는데 약간 이런 특이하면서도 깔끔한 그런 데크들이나 이런 포인트들이 다 마음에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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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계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고객님께서 이제 원하는 구성이 있으셨어요. 방 하나의 구성과 거실, 주방, 욕실 다 모든 각각의 실을 하나씩 원하셨는데 저희가 이제 그 도면을 보고 다시 한번 재구성을 해서 공간 구성을 좀 효율성 있게 제안을 해드리고 7평의 데크 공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중정이라든지 그다음에 포치로 이제 좀 제안을 해드렸는데 비용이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부담감은 없으셨는지.
저희가 세컨 하우스다 보니 집을 좀 작게 짓고 싶었었는데 집이 작다 보니까 죽는 공간이 생기는 게 싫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 공간이 없이 정말 다 알차게 구성을 해주시고 인테리어를 해주셔서 좋았고요. 저희가 또 캠핑을 오래 다니다 보니까 야외 생활을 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터닝 도어를 달아서 바로 옆으로 포치로 나갈 수 있게 해주시는 저런 인테리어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이제 modular인데 modular에는 도로를 이동해야 하니까 높이의 한계가 있는데 고객님께서는 박공지붕을 선호를 하셨었거든요. 박공지붕은 modular 했을 때 경사가 많이 안 나오게 되는데 혹시 그 부분 처음에 알고 계셨었나요?
이게 어떻게 모양이 되고 어떻게 이동이 되고 잘 사실은 몰랐던 부분이었는데 지붕이 낮을 수밖에 없다, modular는 그렇게 얘기해 주셔서 저희는 아무리 집을 예쁘게 지어도 집이 좀 모양이 안 이쁠 것 같아서 지붕을 높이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현장 건축을 다시 제안을 해주셨거든요.
네. 네. 네.
근데 현장 건축은 비용적인 부분이 modular랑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 좀 고민을 했어요.
네.
근데 다행히 타이니홈에서 저희의 예산에 크게 벗어나지 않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가 원하는 구조로 높은 지붕으로 해서 집을 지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공사하시는 중간중간에 타이니홈에 만족을 하셨던 부분이 있으신지.
저희가 집을 처음 짓다 보니까 궁금한 부분이나 좀 알고 싶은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제가 그랬는데 저희가 계약을 하자마자 바로 단체 카톡방이 딱 만들어져서 실장님, 팀장님, 상담해주신 팀장님, 사장님 모든 분들이 저희 단톡방에서 저희가 하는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질문에 대해서 바로바로 피드백을 해주시고 저희가 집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모든 직원들이 다 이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좀 신뢰가 많이 갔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남자 건축주님은 어떤 부분이 신뢰를 얻게 됐는지.
네, 저는 디자인 부분에 대해서 초기 설계 실내 구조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라고 보내드렸던 걸 기반으로 두세 차례 손을 많이 봐주셨던 것 같은데, 그 디자인의 결과물로 지금 이 집이 이렇게 지어지게 된 거고요.
네. 네. 네.
지어지고 나서 보니까 양 옆에 있는 크게 지은 집들에 비해서 면적이 굉장히 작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지나가다가 보면은 이 집이 소형 평수의 집이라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다른 집들하고 조화가 잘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마 그런 부분까지 다 고려해 주셔가지고 디자인해 주신 것 같고요. 이렇게 좋은 결과물이 나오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난주에 준공이 나가지고 연말을 이제 가족들과 여기 함께 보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집에 들어온 구조재나 바닥 데크 썼던 자재들이 예쁘게 이렇게 다 이렇게 진열되어 있어가지고 혹시 이렇게 추후에 계획이 있으셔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건가요?
네, 네, 네. 네, 네, 네.
어떤 계획이 있으신 거세요?
저희가 집을 짓고 나서 이렇게 쌓여 있는 거를 저희가 매일 오면서 확인을 했는데 좀 요거를 저희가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실장님께 이 자재들 혹시 저희가 사용해도 될까요?
네. 네. 네.
라고 여쭤봤더니 당연히 사용하셔도 된다. 편하게 사용하시라고 해서 저희가 나무랑 데크를 몇 개 남겨놨다가 준공이 끝나고 바로 데크를 이제 발판으로 사용하려고 이제 다 준비해서 세팅을 해놨고요.
네.
추후에 농부가 되는 게 꿈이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저 나무를 틀밭으로 만들어가지고 저기에서 농사를 짓고 싶어가지고 저 자재를 사용해서 틀밭을 만들어놨습니다.
아. 네. 아. 네. 아. 여기 그럼 농사의 계획으로 지금 막 틀 짜놓으신 거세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 추후에 세컨 하우스를 계획하시는 예비 건축주님들께 한 말씀 해주시면 어떤 부분들이 있을까요?
집을 짓는 게 다들 거의 처음이실 거잖아요.
네.
궁금한 점이 굉장히 많았는데 계약을 하면서 바로 단톡방을 만들어 주셔서 저희와 소통을 했던 직원들이 다 단톡방에서 같이 이야기하고 제가 질문을 하거나 필요시에 바로바로 피드백을 해주시는 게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소통이 굉장히 잘 되고 항상 친절하게 대응을 해주신다는 거에 되게 감동받았거든요. 다른 건축주분들도 바로바로 피드백이 와주는 업체를 선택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까지 원주 흥업면 건축주님과 인터뷰를 나눠봤고요. 세컨 하우스를 계획하고 계시는 분 타이니홈으로 오시면 적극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